예전 에피소드에서 돈을 받는 문제는 민사 문제인데 형사 절차를 적절히 활용할 수도 있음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은 상호간에 원만하게 이야기가 잘 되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인 거죠. 이야기가 잘 되는 경우, 즉 상호간의 의사의 합치인 합의를 잘 활용하시면 모두가 행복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해자든 피해자든 기왕에 일은 벌어졌고 여기저기서 합의는 했냐고 물어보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합의를 잘하는 거지? 또 어떻게 해야 뒤탈이 없는 거지? 괜히 나한테 불리한 문구가 들어간 것도 모르고 사인했다가 나중에 원망 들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저런 생각 많으실 수 있을 듯 합니다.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는 나중에 예상치 못한 손해가 발생해서 추가적인 권리 주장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합의서 때문에 이 길이 막히게 될 경우 배우자나 다른 형제, 자매 등 가족들에게 들을 원망, 예컨대 그것도 몰랐냐? 잘 모르면 나서지나 말지. 왜 나서가지고 일을 꼬이게 만드냐? 잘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등등 이런저런 생각에 선뜻 합의하기가 망설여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가해자 입장에서는 있는 돈 없는 돈 빌리고 피해자 측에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도 겨우 합의에 성공했는데 나중에 또 민사상 소송이 들어와서 돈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되면 내가 뭐 한 거지? 처음부터 전문가 조력을 받을 걸 그랬나? 등등 자괴감도 들고 오만 가지 후회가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형사사건으로 합의하실 때 유의하시면 좋을 사항 몇 가지 함께 확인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형사사건의 경우 살펴보겠습니다. 형사사건의 경우 피해자 입장에서는 합의서를 작성하기 전에 미리 합의금을 받거나 적어도 합의서 작성과 동시에 바로 돈을 받는 것이 제일 좋은데, 어떤 때는 가해자가 당장 합의서가 제출되지 않으면 구속되게 생겼다. 지금은 형편이 어려워서 그 금액을 당장 드리지는 못하지만 구속만 면하게 해주시면 돈을 빌리든 막노동을 하든지 간에 반드시 약속한 날짜에 드리겠다 는 말에 일단 합의서부터 작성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합의서 제출은 고소취소와 같은 말인데요. 일단 합의서가 수사기관에 제출되고 나면 세상 일이 원래 그런 것인지 꼭 가해자한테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서 가해자가 합의금을 주기로 한 날에 돈을 못 주는 상황이 생깁니다. 문제는 일단 고소취소가 되고 난 이후 상황이라 피해자는 다시 고소를 할 수 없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돈이 없다, 젊은 사람 일단 살려는 봐야 하지 않겠냐라며 아무리 사정을 하더라도 전부든 일부든 현금을 받고 나서 합의서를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빌려서라도 돈을 드리겠다고 할 경우 좀 야박하게 들리겠지만 그 돈을 빌리는 시점을 좀 앞당기거나 조금 더 서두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빌릴 데도 없다고 할 경우 물건으로 담보를 설정하자거나 그것도 안 된다면 가해자 가족으로 하여금 연대보증이라도 서게 해야 합니다. 돈도 못 받은 상태에서 이런 담보장치도 없이 합의서만 작성해줘 보십시오. 합의서에 사인할 당시에는 그렇게 저자세로 굽신굽신 하던 가해자 측 분들 허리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갑자기 똑바로 펴지고 사람 말투도 급변할 수 있다는 걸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심한 경우에는 연락마저 받지 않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합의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등을 반드시 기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해자 입장에서는 합의서에 반드시 가해자의 형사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피해자는 추후 이 사건으로 인하여 가해자에 대하여 일체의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들어가도록 요구하셔야 합니다. 합의서를 가해자 측에서 제출하는 경우에는 피해자의 인감증명이 필요하니까 피해자에게 잘 설명하셔서 인감증명을 달라고 해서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합의서에도 피해자 인감도장을 찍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인감증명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인감증명을 교부 못 해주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인감증명 때문에 싸우시다가 합의가 결렬되는 상황 만들지 마시고 그냥 인감증명 없이 합의서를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합의서가 위조 날조된 정황이 보이지 않는 한 인감증명 없는 합의서도 인정해 주는 것이 검찰, 경찰, 법원의 요즘 추세이긴 합니다. 오늘은 기왕에 일어난 사건 사고의 원만한 해결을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합의서 작성과 관련해서 어떻게 합의하는 게 잘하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뒤탈이 없는 것인지 고민하실 수 있는 잠재적 피해자 및 잠재적 가해자분들을 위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굳이 구분하자면 오늘은 일반 형사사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중에서도 교통사고 관련 합의 시 유의사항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